은우는?
어.
아.
아, 시크해.
말씀 윙크. 윙크.
지금 은우는 조용히 찹쌀공 있는 그릇을 이렇게 다 사서 한 거예요.
어. 네.
정우 하나 주자. 은우야, 정우 하나 줘.
안 돼.
어,
그 원래는 이렇게 다 나눠주잖아,
어, 항상, 맞아. 항상 나눠줬는데.
어때?
동생.
네네네.
동약이 맛있어 먹어봐. 동약이 맛있어 먹어봐.
맞아.
그래, 항상 나눠줬는데.
정우 하나 줘.
안 돼.
오.
정우 하나 주자.
동생 정우를 챙길 수가 없는 그런 맛이구나.
정우 하나 주자.
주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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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나 맛있으면.
주세요.
아유, 주세요, 주세요.
알겠어요.
주세요. 주세요. 아시요, 알. 아시요, 알.
안 킬로 알.
진짜 잘 먹네.
아, 잘 먹으니까 뿌듯하다.